네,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찬스경찰학티비 박우찬입니다. 어, 이번에 살펴볼 주제는 국가수사본부 조직 개편입니다. 어, 조직도를 보게 되면요. 국가수사본부가 예전에는 네 개국으로 이루어졌는데 현재 사이버수사국이 개편이 되면서 수사국과 통합이 됩니다. 어, 그리고 형사국은 과학수사관리관과 통합이 됐고요. 안보수사국에는 안보수사심의관을 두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사이버수사심의관, 과학수사심의관이 어, 또 새롭게 설치가 된 거고요. 안보수사심의관도 역시 마찬가지로 새롭게 설치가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국가수사본부도 이제 개편이 있게 되고 그 사무 범위도 달라집니다. 외사국이 폐지되고 나서요. 외사국의 일부 사무가 안보수사국으로 오게 되거든요. 네, 그 부분도 앞으로 어, 여러분들이 시험 준비할 때 정리해야 됩니다. 자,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어, 국가수사본부는 방금 설명드린 대로 이렇게 세 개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예전에 있던 국가수사본부의 조직도를 보면 어, 여기 지금 사이버수사국이 있죠. 네, 사이버수사국이 있는데 사이버수사국은 어, 지금 수사국과 네, 지금 개편이 통합이 되기 때문에 개편이 된 거고요. 어, 그래서 네 개국에서 세 개국으로 줄어듭니다. 네, 자, 이렇게 조직이 통합이 됩니다. 네, 그리고 과학수사관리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네, 과학수사관리관도 형사국에 통합이 됩니다. 네, 자, 이렇게 이제 되고요. 자, 뭐 이렇게 이제 된, 어, 변화를 볼 수 있고, 기존의 수사인권 담당관이나 수사기획조정관은 이제 그대로 가겠죠. 자, 먼저 수사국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수사국장은 기존의 임무 그대로입니다. 어, 일 번부터 오 번까지는 기존의 수사국장의 임무 그대로고요. 네, 그래서 뭐 부패범죄, 공공범죄, 경제범죄 및 금융범죄에 관한 수사지휘감독이고요. 네, 뭐 그 밖에 국가수사본부장이 지정하는 중요범죄에 대한 뭐 정보 수집 및 수사 등을 어, 그 임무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그대로이고요. 다만 이제 새롭게 추가된 것이 사이버수사국의 사이버수사국장의 임무겠죠. 자, 여기는 사이버수사국장의 원래 임무인데요. 어, 이것이 이제 통합이 되면서 수사국장의 임무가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보통 사이버수사국장의 임무는 이 보게 되면 앞에 이제 사이버 공간에서의 범죄, 뭐 사이버 범죄인데요. 사이버 범죄가 다 붙게 되죠. 다만 이제 마지막에 이제 사이버 범죄, 뭐 사이버 수사, 뭐 등 이런 네, 말들이 이제 붙게 되고요. 어, 그리고 십이 번 같은 경우에 디지털 포렌식에 관한 사항이 하나 더 있다는 거 네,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형사국장입니다. 어, 형사국장 같은 경우에도 역시 기존의 임무입니다. 어, 기존의 임무가 어, 그대로 남게 되고요. 어, 그래서 형사국장은 또 중요하죠. 네, 뭐 앞으로도 계속 이제 시험에 나올 가능성이 높은 네, 사항들이 많은데요. 뭐 우리가 익히 아는 뭐 강력범죄, 폭력범죄, 네, 교통사고, 교통범죄에 관한 수사지휘감독입니다. 어, 교통범죄 수사지휘감독인 것 알아둬야 되겠죠. 마, 마약류 범죄라든지 조직범죄에 관한 수사지휘감독도 있고요. 네, 성폭력 범죄, 아동청소년 대상 성매매, 가정폭력, 아동학대, 학교폭력 및 실종사건에 관한 수사지휘감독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약간 가렸는데, 네, 아동청소년 대상 성매매 단속 있죠. 네, 이 부분은 네, 기억을 잘 해둬야겠죠. 네. 자, 단속 업무가 형사국장에게 네, 있다는 것 네, 알아두셔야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어, 외국인 관련 범죄 수사에 관한 기획, 정책, 수사, 지침, 수립, 연구 등입니다. 자, 뭐 이런 거는 이제 기존에 있던 거라서요. 네, 지금 제가 좀 가리고 있는데 <laughs> 네, 그대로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자, 새롭게 이제 당연히 추가된 것은 기존의 과학수사관리관의 임무입니다. 네, 그래서 어, 과학수사라는 말이 여기 붙고 있죠. 네, 과학수사, 네, 범죄감식, 네, 어, 등이죠. 네, 그리고 어, 범죄기록 및 주민등록 지문의 수집관리 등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보수사국장은 우리가 안보경찰과 관련이 있죠. 네, 안보수사국장도 역시 기존의 임무 그대로인데요. 어, 그래서 보게 되면 네, 안보수사경찰 업무에 관한 기획 교육이 있고요. 보안관찰, 경호안전대책 업무, 네, 그리고 북한 이탈주민 신변보호, 네, 그리고 국가안보와 국익에 반하는 범죄에 대한 수사의 지휘감독이죠. 네, 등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있는데, 그래서 팔 번에 보면 국가안보와 국익에 반하는 중요 범죄에 관한 수사, 네, 까지, 네, 안보수사국장의 임무로 볼 수 있고, 요즘은 안보수사가 이제 또 산업기술 유출과 관련해서도 상당히 이제 중요해졌죠. 네, 그리고 이제 국가정보원에서 대공수사 분야가 우리 이제 경찰에게 넘어오면서 안보수사 이제 분야가 상당히 이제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나중에 또 한번 보겠지만, 우리가 이제 기존의 보안경과가 안보수사 경과로 이제 명칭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더해서 안보수사국장의 임무가 추가되었습니다. 기존의 외사국장 임무인데요. 외사국이 폐지되면서 안보수사국으로 옮겨온 사무입니다. 첫째가 외사보안 업무 지도 조정이고요. 둘째가 공항 항만의 안보활동에 관한 계획 및 지도입니다. 네, 여기까지 국가수사본부 개편사항을 살펴보았습니다.